아까 함수에 이어서 조금 더 부연 설명 드릴게요. 우리 여기에서 네, 소수점이 아니라 실수, 정수 부분에서 1의 자리를 이렇게 0으로 절삭했잖아요. 뒤에 거를 떨쳐내 버렸죠. 여기 보시면 함수가 쭉 있을 거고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로 되어 있어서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고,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2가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요. 자, fx 눌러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면은 이제 100의 자리까지 절삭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답이 200이 나오겠죠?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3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3,000원이 되겠죠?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3. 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은 정수에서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인데, 그러면 소수점 이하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이제 그때는 1, 2, 3으로 나가시면 돼요. 1이면은 소수점 한 자리, 그죠? 자, 2면 소수점 두 자리. 지금 <clears throat> 소수점 두 자리가 안 먹히는 이유는요, 얘가 아마 딱 떨어지는 첫 글자여서 그럴 거예요. 만약에 소수점 자리가 두 번째 자리도 있었다면 4, 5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3을 쓰게 되면은 소수점 이하 세 자리까지 지킵니다. 근데 우리는 문제에서 뭐였냐면은 원 단위는 올림하라고 했으니까 원 단위가 첫 번째 자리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1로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쉼표 찍으라 그랬으니까 쉼표는 찍어주죠. 위에서 그냥 쉼표. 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또 그 다음 문제 한번 봐볼까요? 지금 여기까지 그럼 해결이 됐습니다. 3번, 5번, 6번, 7번은 해결이 됐고요. 판매가 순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가 순위는요, 판매가의 내림차순 순위를 구한 결과값에 위를 붙이라고 했고요. 함수명은 rank.eq라는 함수고요. 그리고 답은 이렇게 나오래요. 1위라고 and 연산자 써가지고, 그러니까 얘랑 얘랑 두 개를 써야 됩니다. rank.eq랑 and 연산자랑. 자, 판매가의 내림차순 순위입니다. 자, 답을 한번 보면요. 판매가의 내림차순이라 그랬으니까 내림차순은 제일 큰 값이 위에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작은 값이 아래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제일 큰 값은 아마 얘가 1위가 돼야 될 것 같고, 그쵸? 얘가 2위가 돼야 되고, 얘가 3위가 돼야 되겠죠. 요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하고자 하는 순위에다가 커서를 갖다 놓을게요. 갖다 놓고, 자, 모든 함수는 는, 그리고 rank, rank, .eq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할게요. fx 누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순위를 구하려고 하는 수. 지금 여기 이 칸에는 누구 순위 구하는 거예요? 얘가 지금 이들 중에서 몇 등이냐 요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순위를 구하려고 하는 거는 얘예요. 그쵸? 다른 것도 아니고 딱 얘입니다. 그래서 얘를 콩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에다가 클릭을 하시고, 자, 이번에는 그 목록의 배열, 셀 주소, 어디에서 내가 지금 요거의 등수를 구하려고 하냐, 이 어디냐라는 이 범위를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범위는 지금 어디가 되겠어요? 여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그 부분을 쭉 블럭을 잡아주시는데, 아까 절대번지 값을 얘기를 했으니까 조금 쉬울 것 같아요. 지금은 H도 고정이 안 돼 있어요. 달러가 안 붙었죠. O도 고정이 안 돼 있고요. H도 달러가 다 안 붙었어요. 그러니까 얘는 만약에 여기를 값이 나왔을 때 이렇게 복사를 하게, 채우기 핸들로 복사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수식이 복사를 되면서 이게 한 칸씩 이렇게 내려오게 돼요. 절대 번지를 안 해놨기 때문에. 근데 이 순위는 매번 변해야 되니까 이게 맞아요. 근데 이 범위는요, 항상 요 범위여야 돼요. 딱 요걸로 고정을 해 놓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고정을 할 때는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아까처럼 F4를 쓸 건데 다시 범위를 잡아볼게요. 자, 범위를 잡은 상태에서 F4를 한 번만 눌러주시는 겁니다. 네, 그럼 전체가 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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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러가 붙도록 이렇게 해서 요 범위는 절대로 변하지 마 라고 고정을 해 놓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우리 아까 VLOOKUP 할 때는 F4를, 아니, VLOOKUP이 아니죠. 조건부 서식, 여기 조건부 서식을 할 때 이거 파란색으로 하는 거는 F4를 두 번 눌렀고요. 이 rank.eq에서 범위는 F4 한 번을 눌러서 전체를 다 이렇게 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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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러로 고정을 하셔야 됩니다. 절대 번지로. 그 다음 마지막 오더 값입니다. 오더 값은 순위를 정하려는 방법인데요. 내림차순은 0으로 하래요. 우리 지금 아까 무슨 차순으로 하라고 문제 나왔었어요? 내림차순으로 하라 그랬죠. 그래서 오더 값은 내림차순은 0이나 생략하면 내림차순이라 그랬으니까 그냥 0이라고 하죠. 0 써주겠습니다. 0이나 생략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 확인을 하고 나올게요. 그러면 3, 2 아까 맞죠? 검토한 거랑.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다가 and 연산자를 하나 붙여서 위자를 붙여주래요. 뒤에다가. 자, 요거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 수식줄 쭉 있는 줄 있죠? 여기 마지막에다 클릭하세요. 클릭하고 나머지 연산을 쓰겠습니다. And, and가 연결하는 연결 연산자예요. 거기다 위를 붙일 건데 위는 문자잖아요. 그래서 그냥 위라고 쓰면 오류가 나고요. 큰 따옴표 안에다가 위라고 써주셔야 돼요. 큰 따옴표 열고 위, 큰 따옴표 닫고까지 해주셔야 완성이 됩니다. 자, 썼다면 엔터 한번 쳐볼까요? 그럼 3위라고 들어가네요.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로 쭉 끌어줄게요. 자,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 선택을 하세요. 아래쪽에 자동 채우기 옵션, 막 선이 깨졌으니까 자동 채우기 옵션 눌러주셔가지고 네, 서식 없이 채우기, 네, 서식 없이 채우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셀 서식은 다 파랑으로 들어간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쵸? 그리고 아까 선 막 진하게 들어간 거는 네, 다 취소됐죠. 자, 그래서 요거는 가운데 정렬할까요? 글자 위자 들어갔으니까 자, 가운데 정렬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원하는 거는 다 된 것 같아요. 자, 우리 2번 함수, 그리고 3번 함수, 그리고 5번 함수, 6번 함수, 7번 함수. 자, 이렇게 잘 됐습니다. 되셨죠? 자, 요거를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요. 저번 시간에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복습을 하셨죠. 어디를 복습을 하시라 그랬냐면 2회차 성수물류 인사 발령에서 1번, 3번, 5번, 6번, 7번 이렇게 네, 5개를 복습을 하시라고 했어요. 지금 이제 대부분의 횟수를 다 보시면은 아마 5개 정도는 하실 수 있을 거예요. 2개 정도는 우리가 아직 좀 생소한 함수여서요. 시간이 나신다면 1회차, 2회차, 3회차 쭉 보시면서 하실 수 있는 함수는 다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실 사항은 dcount A 또 안 해봤는데 어떡하지? daverage하고 똑같습니다. 하는 방법. 네, 그냥 앞에 함수명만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D sum은 안 해봤는데 마찬가지입니다. daverage랑 하는 방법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함수명만 바뀐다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하신 것만 참고하셔서 네, 그 모르는 부분만 돌려보기 하셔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